아, 오늘 또 우리 이제 대친소 라이브에 찾아와 주신 손님분들이 또 우리 재현 씨의 추구미하고 아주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오셨는데요. 누구죠, 재현 씨?
앤팀 baby.
오, let's go! 앤팀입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앤팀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와, 앉아서 한번 담소를 나눠볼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먹어요.
그러니까요. 어? 대친소 많이 보셨나봐요?
네.
혹시?
그 사실 저희 멤버들끼리 맨날 하는 게 있어요.
뭔데요?
연말 무대 때 앤팀 yo, 앤팀.
아.
리허설 때 이제 몇 번 보고 자꾸 귀에서 맴돌아가지고 Yo 앤팀 yo, 앤팀 yo <laughs> 저희가 맨날 이러는데 그래서 내적 친밀감이 있습니다.
네. 어. 앤팀이요?
음. 머리색이 다 다르시네요.
맞아요.
<laughs> 우리 팬분들이 엄청 놀라신 것 같은데.
와.
오늘 첫 공개.
아 진짜요?
맞아, 맞아. 오늘 오늘을 위해
어.
마키랑 니코 형은 어제 밤에
어제 새벽까지
새벽까지.
멋있다.
아니, 어, 니콜라스 씨, 그 껌이 좀 묻으신 것 같은데 여기.
아, 맞아요.
껌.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건 간지요, 간지.
아, 이 알았는데 투스잼.
직접 만든 거예요. 아, 직접
오?
아 진짜?
아닌데 그 맞아, 맞아.
주문 제작.
그 의상 아니고 제 거예요. 사복이요.
사복
진짜요?
네.
지금 의주 씨 얼굴이 잘 안 보이신다고.
아, 그래요?
평소에
아,
약간 잘생긴 얼굴 좀 아, 보이세요?
너무 너무 잘생겼어요.
네.
근데 그러면 직접 만든 거예요?
원래는 그 평소에서 그냥 스스로 쓰는 건데 근데 오늘 그 의상이랑 의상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스타일리스트님께서 그냥 물어봤는데 그냥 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오.
오.
이렇게
하루만 껴, 끼고 바로 빼야 되는지 아니면은 한 한 달 써도 되나요?
아마 계속
음 계속 쓸 수 있는 거예요.
진짜요?
네.
헉, 와.
액세서리처럼.
어, 근데 이거 너무 멋있다. 와. 재현 씨 해본 적 있어요?
그릴즈 해본 적 있죠.
진짜요?
근데 전 데뷔하기 전에 해봤어요.
데뷔하기 전에?
오?
불편하더라고요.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아.
이렇게 막 무대 같은 데서 하면 너무 멋있잖아요.
네.
근데 정말 평소에 하고 다녔으니까 얼마나 불편했겠어요.
<laughs> 귀여워.
근데 하루아 씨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하나 있었어요.
뭐예요?
제가 하루아 씨 배를 좀 소중하게 여기는데
맞아, 맞아, 맞아. 오, 하루가 배 지켜.
아 요즘 배를 너무 보면 안 돼요, 하루아 씨. 네.
그거 저도 봤어요. 그 에스엔에스에서
네네.
요.
재현님이 제 그 배를 보면 그 쳐다보는
가리는 거요? 지키는 거. 네.
응.
그게 엄청 팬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좋아 아니라
음.
<laughs>
안 돼요. 하루아 씨 아직 아가잖아요. 안 돼요. 배 지켜주세요.
재영 씨도 맨날 보여주잖아.
아니야.
호영한테 몇 번 영상 봤는데 뭐 어? 무대에 춤추다가
<laughs> 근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난 아니에요.
뭐가 아니에요?
뭐가?
<laughs> 뭐가 아니에요?
아니 또 우리 하루와 아카짱에 이어서 우리 마키 아카짱이잖아요.
네. 어.
사실 제가 막내거든요.
<laughs> 그죠?
네.
맞아요.
너무 귀여워요.
아 진짜요?
네. 아 사실 귀엽다기보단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핑크 머리 때문인가요?
아 너무 멋있죠. 근데 또 이번에 약간 막내 미를 살려서 핑크핑크한 걸로 염색하신 거예요?
오. 오.
<laughs>
저한테 되게 많이 떠요.
그거 어, 콘서트 그건 봤는데 이렇게 아, 재밌는 재밌는 아, 아니 너무 귀여워서 그래서 저장해놨거든요. 그것도 많이 뜨고 의주 씨랑 저희랑은 그 인연이 있잖아요. 마마 메이트.
마마
맞아요 맞아요.
아,
마마메이트.
그거 엄청 많이 떠요. 제가 이렇게
아,
아 맞아요.
안고 했던 거. 네.
마마메이트.
그거로 했는데
아.
나랑 동갑. 공.
한 명씩 뭔가 하다가 좀 웃긴 거
나 형인 줄 몰랐어.
아,
음.
그래서 의주라고 했어, 맨날.
하는 거에 그 얼굴.
너무 매력있어 진짜. 미르 파인에스트.
잘못했어.
좋아 좋아.
저는 저랑 동갑인 줄 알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맨날 마마메이트 끝나고 한 몇 개월 동안 의주라고 했었어요.
네. 네.
근데 말을 안 하는 거야.
아니었어?
나 몰랐어.
왜요 왜요 왜요?
나 반말하고 있는지 몰랐어요.
어떻게 됐는데?
검사.
아, 존댓말을 썼어요. 막 엄청 막 저희가 많이 볼 일이 없었으니까
네.
맞아요.
의주 뭐 뭐 그랬어요? 이렇게 했었는데 성호가 어, 너 의주 형이랑 친해?
재현. 네.
그래가지고 어, 뭐 어느 정도 알지?
아 형?
그랬는데 의주 형이야? 그래가지고 어?
아 그래요?
형이라고? 형!
저 몇 년생이세요?
저는 공이 년생이에요.
이천삼 년생이거든요.
어, 사귀사귀였네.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죄송해요 형.
저는 뭐 반말로 해도 얘 얘네도 다 그냥 주주라고 부르니까.
아,
의지야,
어, 주주.
어 주주.
의지야.
어, 주주 귀여운데요?
응.
어 주주 뭔가 주주 약간 권위 있어 보이는 그런 말인데요.
주주 귀엽죠?
어, 주주 너무 귀여운데?
주주. 어 주주.
섹시 주주.
섹시 주주.
어우, 섹시 주주.
어, 어 섹시 주주.
섹시 주주.
섹시 주주.
섹시 주주.
요.
저희가 이렇게 또 사람이 생각보다 엄청 많은데 이걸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 곡 소개를 안 했네요.
네, 아 이번에 저희가 고잉 블라인드로 돌아왔는데요. 고잉 블라인드는 이제 앞이 보이지 않아도 저희가 눈을 가리고도 정면 돌파하겠다는 포부를 담은 곡입니다.
오. 아니, 안무가 진짜 섹시 주주던데요?
네. 오. <laughs>
제가 보고 생각을 좀 해봤어요.
네.
아, 과연 나도 저런 걸 할 수 있을까?
예, 할 수 있죠.
딱 그려지는 그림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같이 아까 이렇게 무대 하시는 거 보면서 메이크업 받으면서 제가 여쭤봤거든요.
음, 음.
메이크업 해주신 선생님한테 선생님 혹시 제가 저런 거 하면 어떨까요? <laughs> 이렇게 여쭤봤는데 선생님이 에.
만나셨어요? <laughs> 또 그거에 이어서 서브곡까지 이번에 준비를 해오셨.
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거든요.
오,
어.
진짜요?
진짜요?
<laughs> 그럼요.
아.
엄청요.
아, 약간 그 양아치 같은 느낌?
아.
느낌?
아.
그래 맞긴 해, 맞긴 하는데.
좀 뭔가 좀
아니, 그 자유로운
이러는데요? 음.
아 멋있
마음대로.
오.
멋있자마자 주머니에 손을 이렇게 딱 넣는 그런
맞아요, 주머니에 손 넣고
맞아, 맞아, 맞아.
느낌으로. 아.
편의점 앞에서 뭐 이러면서 뭐
오오오오오오.
누가 뭐라 해도 이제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
어, 음,
아.
맞아요.
와.
그거를 말하고 싶었어요.
난대로.
아.
어, 그러면은
<laughs> 안무가 진짜 멋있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한
펑키하죠.
네.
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한국어를 왜 이렇게 잘하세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섹시 주제 덕분에요.
근데 애들이 점점 제가 모르는 사이에 한국말이 더 늘어오는 거예요.
어.
어디서 배웠어 하면은 친구들이랑 한국어로 카톡하면서 배웠다.
아, 너무 한국어를 잘해서 저보다 잘해요. 제가 선생님들보다 일본어를 잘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근데 일본어
오,
어.
잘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
일본어 잘하잖아. 중국어도 잘하고. 하, 한번 들어 들어 들어.
아니 아니요. 아니 뭘 들어.
근데 그거 뜨던데요? 그 중국어 그 어떤 단어를 하는
맞아 맞아.
아 그거
체- 챌린지.
아.
그거 저희 멤버들 이름도 한번 했었고 그다음 과일도 한번
이런 어.
과일 과일 막.
했었고.
오.
그러면 레슨을 계속 받아요? 한국어 레슨을?
이제
이제 안 받아도 될 것
지금은 네.
안 받은 것 같아요.
같은데?
르네 여러분들이랑 말하는 게 좀 레슨 느낌이긴 해요.
오.
조금.
합격.
진짜 합격.
확실한 건 나보다 너희들이 한국어 더 잘해.
안녕.
민재.
Boy next door.
<laughs>
아, 왜 웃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 손이 진짜 크세요.
그죠?
요.
우와, 우와.
어 근데 오 이번에 또 그걸 하셨구나. 오 우와.
아, 와, 이거 진짜.
아,
어, 진짜 멋있어요.
하루화장도 있잖아요. 오.
저도 했어요.
어, 나도 하고 싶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연습생 때 했었어요.
락스타. 아.
아,
이것 때문에.
다 연습생 데뷔하기 아 그리고 또 우리 컨셉이 약간 늑대 소년들이잖아요.
데뷔 데뷔하기 전에.
네.
맞아요.
그런 거에 맞춰서 저희 대친소에서 약간 작은 이벤트 같은 걸 준비했는데 늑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
오, 늑대 테스트.
늑대 테스트.
컨셉이 아니라 진짜 늑대 아니에요?
응, 진짜 늑대.
맞잖아요.
응.
하울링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난 지금까지 진짜 늑대인 줄 알고 있었는데.
우리 하울링 몇 개 있는데 그 뭐 하울링 보통은 아우 이거 정상이잖아요.
어. 어, 예. 정상이죠.
근데 좀 더 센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오.
네.
오.
왜 왜요 왜요 왜요?
명명에도 한번 보여줘.
나 전 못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역시 강아지네.
늑대 같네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근데 늑대가 체온이 되게 높은 동물인가요? 몰랐어.
아, 그렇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손을 한 명씩 만져서 손난로처럼 가장 따뜻한 손을 가진 멤버를 찾아야 된대요, 여러분.
사람 몸 중에서 체온이 가장 높은 거.
손 땀 나면 어떡해?
어! 제인 씨 손은 안 만질게요.
잉.
아.
모르겠어요.
저는 좀 차가운 편인 것 같아요.
그래요? 어, 오, 엄청 따, 따뜻하신데?
아, 그래요?
네.
<laughs>
어, 뭐야? 내가 너무 차가운가? 어, 뭐야?
오 누구?
왜 이렇게 따뜻해?
아, 근데 저
손땀.
손땀.
아, 제가 한번 닦아줄게요.
<laughs>
손땀!
닦아줄게요.
어 근데 둘이 손 되게 비슷해 비슷하게 생겼네요.
매끈매끈하신데?
귀엽다.
고마워.
그래, 좀 만져봤을 때는 니콜라스 손이 제일 따뜻했어요.
음.
오!
아,
오.
손뜨남.
손도 오.
찐 늑대.
찐 늑대예요.
늑대다.
<laughs> 팬사랑. 늑대의 덕목은 일편단심이래요.
아,
아,
우리 르네분들에게 약간 그런 늑대 그런 느낌을 담아서 얼마나 사랑하는지 한번 표현해 주시면 돼요.
오.
그럼 하라부터?
저부터요? 르네 내 거 할래?
오! 박력 있는데요?
너무 센데?
다음 니콜라스 씨.
저요? 아이고.
<laughs> 잠깐 좀 준비할 시간 필요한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에, 에, 어, 어, 섹시 주주보다.
우리 섹시 주주부터 먼저 가.
기대감이 올라가는데.
근데 혹시 정수 씨가 누구예요? 댓글에 정수 씨라고 하는데 정수 씨가 누구예요?
정수 씨,
정수 씨,
오!
섹시 정수.
정수 씨.
<laughs> 왜 섹시 정수예요?
그 이번에 일본에서 드라마 나와요.
오!
그 이름이 정수예요.
어.
진짜? 아, 그래요?
그래서 섹시 정수.
나 순간 본명이 정수였나?
어, 챙겨 챙겨 볼게요.
아니다.
네. 오, 진짜 멋있어요. 왜냐면 제가 요즘 일본 드라마를 진짜 많이 봐요. 막 일본어로도 곡 쓰고 하다가 일본 드라마를 요즘 엄청 많이 보는데 제가 진짜 꼭 보겠습니다.
어, 이야.
아.
와.
섹시 정수, 정수 형 한번 가시죠.
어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이제 늑대는 이제 달을 보면 하울링을 하잖아요.
네.
르네 여러분들 보고 한번 <laughs> 하울링 해보겠습니다.
하울링을. 네, 알겠습니다.
다 달려가셔.
아우!
<laughs> 너무 너무.
아, 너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유,
너무 좋아요.
아니 여기보다 이 웃음소리가 더 웃기네.
아, 근데 진짜 좋아서 웃은 거예요, 진짜.
그럼요, 그럼요. 자, 다음 우리 제일 귀여운 막내 씨.
저 그러면 좀 Run Wild를 조금 스포하면서 해볼게요.
오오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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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근데 보조개가 너무 예쁘세요.
아.
그죠?
네.
그죠? 좀 그런가?
아니요, 오, 오, 완전, 완전, 완전.
아, 맞아요. 아, 맞아요. 아, 진짜 보조개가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자, 때가 왔습니다. 니콜라스 씨.
타이틀곡 Going Blind 한번 스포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오. 오.
이야.
안개 속을 헤쳐나가게 Going Blind.
와!
야!
근데 니콜라스 진짜 애교 절대 안 하거든요.
근데
그러니까요. 저도
아.
그래서 너무 레어한 것 같아요.
알아요.
용기를 냈네.
저도 저도 알아요. 늑대가 언제 이렇게 사회화가 많이 됐죠?
아.
나 좀 개인 시간 필요해. <laughs> 좀 소화해야 돼.
마음의 준비.
어.
아, 오늘 또 이렇게 대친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예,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늑대 소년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앤팀 선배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대기실이나 회사에서 자주 보잖아요.
오.
너무 저 너무 잘생기셨어요.
그 아우라가 있어요.
네, 진짜 열심히 하게 되는 자극을 주시는.
아.
근데 저도 보이넥스트도어 음악을 너무 좋아해서.
정말요?
네.
아, 항상 하루하가 플레이리스트에 보이넥스트도어 노래를 쫙.
네.
맞아, 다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진짜요?
네.
조금 전에 기회 있어가지고 저희 제로베이스원님의 공연 보러 갔는데요.
네.
어, 맞아,
오!
음,
네,
맞아, 맞아, 맞아.
보러 갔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나 나고야에서.
나고야, 나고야 꽁.
나고야 나고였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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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선물도 줬잖아요. 맞아, 맞아. 이렇게 둘하고
<laughs>
어, 이렇게
마키도 하고.
마키하고 타키?
타키하고.
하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아, 타키콘.
저도 기회 있으면 꼭 한번 보이넥스트도어님의 공연 보러 가고 싶은데요.
우리
아, 이번에 일본에서도 하고
아.
어 진짜? 초대해 주세요.
와주세요. 아, 초대는 이미 했어요.
써주세요. 한빈 형이랑
그러니까 같이
초대는 이미 했어요.
벤씨랑 같이.
가요.
오실지 말지만 결정해 주시면 돼요.
와, 좋습니다. 우리 대친소는 오직 엠넷 플러스 앱을 통해서 보실 수 있고요.
다음 주 목요일 세 시 삼십삼 분 대치도 라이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해요.
앤팀 let's go.